안녕하세요, 인천다육입니다. 오늘도 야외 촬영을 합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따사롭습니다. 햇볕이 좋으네요. 얘는 이제 문가디니스입니다. 저희 매장 특별한대입니다. 직접 오셔서 구매하셔야 돼요. 오시면 이제 국민이는 이 빨간 포트는 모두 국민이 가격입니다. 2,600원에 하나는 2,600원, 두 개는 5,200원, 세 개부터 5,000원입니다. 세 포트 5,000원, 세 포트 5,000원 저렴합니다. 여기 문가디니스 군생이고요. 바이솔도 몇 종류 되고, 오늘은 이제 어제 또 보여드렸으니까 어제 비치지 못한 아이들 또 전체적으로 비춰드립니다. 블루미니만 요거 앙팡지게 자란 아이고요. 밖에서 노숙한 아이, 꼭대기에서 달구는 아이들 이제 내려놓기도 합니다. 집시, 자연군생, 핑글로비, 빵빵하게 잘 크고, 오팔리나 요즘에 잘 없는 아이입니다. 얘는 송충 아주 꽉 찼습니다. 포토를 블루엘프, 어제 비춰드리지 않은 얘가 그 미니고사홍인데요. 어휴, 목대 아주 실합니다. 오, 대박. 요런 아이가 세 포트 5,000원입니다. 여섯 포트는 10,000원. 메비나 자연군생 짱짱하게 큰 아이. 얘는 블루빈스인데요. 이름처럼 블루가 아니라 아주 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 이쪽은 철화입니다. 철화. 블루빈스 철화. 요거 시세 나가는 아이 한 포트에 남아 있습니다. 얘는 뭐야? 오, 얘가 마커스 금인데요. 세상에 마커스 금이 있었어? 요것도 시세 나가는 아이입니다. 골드 세 포트 5,000원, 여섯 포트 10,000원입니다. 퍼플드림 아주 수량 남아있으니까요. 요거는 이제 뭐야, 살구민도 이렇게 목질화돼서 나오기가 쉽지 않고, 이 퍼플드림 목대 아주 꿀벅지입니다. 요거 심어놓으면 얼굴이 쪼망해서 예뻐요. 달궈놓으면 더 예쁜 아이인데 지금 아이들이 수형이 조금 늘어져 있습니다. 애들이 해바라기라 <laughs> 해를 따라 이제 휘어져 있고, 예, 미니벨 금입니다. 요것도 달군 아이 좀 내놨습니다. 미니벨 금, 금이어도 색이 빨갛게 물들어가서 예쁘고요. 요 안에는 지금 노릿노릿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어저께 꺼내놨고, 얘는 바이올렛 킹. 색감 예쁘죠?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벤바디스 자연군생. 와, 벤바디스 자연군생 될 것 같습니다. 레드베리, 러우 요거 세력 좋습니다. 예, 키워보세요. 색감 예쁘죠? 확실히 해가 비치니까 더 예쁩니다. 요거 러우 군생 얼굴 세력 좋습니다. 요 아이는 짱짱해요. 뭐 취향대로 키우시는 거라 뭐 마음에 드는 거 고르시고, 홍매화는 이제 조금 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홍매화도 예쁜 아이 중에 하나고, 얘는 진주이, 요거 옛날 다육이 잘 없는 아이입니다. 얘는 스노우볼, 얘는 블루 서프라이즈, 얘는 TP 철화, 와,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TP 철화? 철화 생을 같이 볼 수가 있는데요. TP 철화입니다. 요거 시세 제법 나가는 아이고, 크리스마스는 국민이, 얘가 아마 누브라처럼 보입니다. 누브라. 이름표가 없어서 좀 구매를 못 하시긴 하는데요. 이름 적어드립니다. 얘가 뭐야, 레드이글 같기도 하고 레드이글 같기도 합니다. 오, 너무 예쁘다. 얘는 처무역 변경인데요. <laughs> 얘네들이 조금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몰골이 말이 아닌데 지금 요거 보여드리려고 지금 목대에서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귀엽죠? 여기 아마 하엽진 자리에서 이렇게 자구가 올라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마 조금 더 있으면 얼굴이 커질 것 같고, 요거는 <laughs> 안 나가면 제가 합식해서 풍성하게 키웁니다. 레드베리. 호빗 땅은 그 입장이 약간 거칠거칠합니다. 아, 얘네들은 어떡하면 좋아. 얘네들은 또 식재해서 키워야 될 것 같고요. 안에는 아이들 또 비춰드립니다. 얘는 페리도트입니다. 이제 수량 없다고 합니다. 이거 마지막 물량입니다. 예전에 머리 하나당 5,000원인데 이제는 세 포트 5,000원에 품어가실 수가 있는데요. 페리도트 얼굴도 큽니다. 목대도 실하고 이렇게 로치도 요 색감 참 맑게 나서 예뻐요. 요거 두 개 합식하면은 또 풍성합니다. LCM도 수량 조금 남아있고요. 얘는 루비 틴트, 루비 틴트가 아주 빵빵합니다. 비 맞아서 호빗도 있고 또 목요일날인가 비 소식이 있긴 한데요. 얘네들은 주야장창 주구장창 비를 맞고 있습니다. 비 보약을 엄청 먹고 있는데 아마 가정에 들어가면은 이제 조금 더 야물어질 수가 있습니다. 적외선도 있고 부용, 요 부용은 이제 이렇게 좋게 들어오기가 쉽지 않을 듯 합니다. 부용이 목대가 너무 실한데요. 요거는 합식해서 또 풍성하게 키워보세요. 부용이 이렇게 좋게 목대가 실하게 들어온 적이 별로 없어서 꼭 구매해 보시고요. 얘가 그 둥근이 비치오리대인데 <laughs> 색깔 이쁘죠. 우와, 색깔 이쁘다. 요런 아이들 이제 뿌리가 꽉 차 있기 때문에 뿌리 정리해서 식재하면 또 금방 또 발육 상태가 좋아집니다. 블루 엘프 요거 아주 빵빵하게 잘 크게, 아주 빵빵하게 진짜 잘 크게 나왔어요. 잘 먹인 것 같아요. 요 아이는 하엽 정리하면 깨끗해지고 요렇게 나란하게 쌍두로 나온 아이들 또 목대에서 자구 내줍니다. 정야도 예쁘고, 그 다음에 얘는 조이, 어제 비춰드린 아이들 핑크로비, 마드레 델시는 국민이 안 나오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있을 때 데려가세요. 이거 나중에 찐핑크로 예쁘게 나옵니다. 레드 스핑거도 있고 꽃염자 한 1년만 키우면 꽃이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 플레르 블랑.
클레르 블랑, 요거 얼굴이 커서 예쁜 아이고요. 얘는 핑크 프리티 러우, 호피 복랑금, 호피무늬 예전에 비쌌던 아이가 이제는 저렴합니다. 홍포도 얘는 핑키. <laughs> 자, 핑키. 아, 개명할 뻔했어요. 얘는 에그리넌 진짜 좋아요. 이 아이. 얼굴이 아주 빵빵하죠. <gasps> 세상에, 어떻게 비 맞았다 이렇게 앙팡지게 그냥 잘 컸는지. 아유, 하여간 비가 보약입니다. 에그리넌. 콩기린 선인장 갑니다. 칼라염자 2,600원입니다. 하나는 2,600원, 두 개 5,200원입니다. 사랑목 라우렌시스. 얘는 군생을 예쁘게 잘 들어왔고요. 후레뉴 샴페인. 얘가 큐빅입니다. 큐빅도 귀한 아이고요. 이 아이는 핑키. 핑키? 아까 걔가 또 핑키였는데? 핑키. 청산호 선인장가입니다. 밑에 보시면 또 귀한 아이들도 있네요. 여기 애터미라고 발솔가는 아닌데 번식을 잘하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하나 남았습니다. 요것도 시세 제법 나가는 아이고, 그 다음에 얘가 청키요. 청키. 아까는 핑키고 얘는 청키입니다. 얘도 시세 제법 나가는 아이. 프리즘 얼굴이 크게 예쁘게 잘 들어왔고, 얘는 누다입니다. 누다 자연군생인데요. 이쪽이 해가 더 잘 보니까 이쪽 색감이 더 예쁘죠. 얘는 초심입니다. 환엽으로 예쁘게 나온 아이. 홍포도 앙팡금입니다. 이거 색감 예쁘게 물들어가는 아이니까 합식해서 또 풍성하게 키워보시고요. 미니벨금 얘도 빨갛게 물들어가면 예쁜 아이. 수연군생, 수연이 요즘에 조금 물이 들어서 예쁩니다. 이거는 아마 적심 군생으로 알고 있습니다. 흑장미 까망 시리즈 흑장미가 가격이 엄청 저렴한데요. 아마 이제 국민이로는 더 이상 들어올 것 같진 않습니다. 흑장미 없으신 분 데려가시고, 얘는 또 입장이 널찍하게 환엽으로 예쁩니다. 얘는 약간 새엽으로 나오고, 박하장은 이제 나중에 빨갛게 전체적으로 물도 들어가면서 꽃도 예쁜 아이입니다. 이제 목대도 좀 실하고요. 얼굴도 크게 잘 들어왔습니다. 야로수 하워시아 종류, 요것도 자구 많이 달아서 풍성하게 키우실 수가 있고, 아미산 요 아이도 어떻게 보면 개막처럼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얘가 더 짧게 통통하게 크는 아이입니다. 얘는 레드콘 색깔 예쁘죠? 라인이 예쁜 아이 레드콘. 쌍두는 두 개?
자, 쌍도 두 개 남아 있습니다. 레드콘 예쁘죠? 얘는 약간 삼방금인 것 같아요. 색감이 좀 특이합니다. 얘는 온슬로우 쌍두로 나오고 군생으로 나온 아이들도 있는데요. 온슬로우가 이제 조금씩 핑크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온슬로우 무탈하게 크는 아이, 또 맑은 묵으면 엄청 예쁜 아이, 수련 옛날 다육이 뽀얗게 예쁘고 환엽이라 예쁜 아이, 메비나 세력 좋습니다. 메비나 세력이 빵빵하게 좋은 아이. 이 아이들은 아마 자구 더 많이 달아줄 것 같고요. 요렇게 또 빨갛게 찐 빨강으로 라인과 손톱을 자랑하는 아이입니다. 광파 돌기 나오는 아이입니다. 돌기도 예쁘고 꽃도 예쁜 아이. 얘는 자만도 나중에 보라색으로 라인과 물이 들어가면 엄청 예쁜 아이입니다. 요거는 이제 적심해서 군생도 만들어 보시고요. 오, 립스틱 남아있습니다. 립스틱 없으신 분 창 종류 국민이 창, 비스코사 백금, 보다템플, 탁도리 이것도 하나만 심지 마시고요. 한 키 언밸런스하게 맞춰서 한 두 개, 세 개 합식하면 예쁘게 보실 수가 있고, 수는 하월시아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게 자구를 많이 내줍니다. 무탈하게 잘 크는 아이. 폴리린지아나는 요거 이제 수량이 물량이 없다고 합니다. 농장에 있을 때 구매해 보시고요. 요거 라인이 형광 빨강으로 예쁘게 나옵니다. 반짝거리면서 환엽으로 예쁜 아이고, 얘는 황금사 선인장과입니다. 자보금도 베란다에서 잘 크는 아이 중에 하나고요. 예전에는 뭐 자보금이 워낙 가격대가 있었는데 이제는 국민이로 푸짐하게 군생으로 잘 들어왔습니다. 천년은 돌기 보는 아이입니다. 돌기 안에서부터 또 잎장이 많이 나와서 이렇게 풍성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메비나 금이 얘는 얼굴이 두 개입니다. 벌써 얘도 두 개예요. 얘가 약간 철학기가 있는데 또 풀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철 아니야? 그랬더니 철화가 풀어질 거래요. 자, 철화 풀어지면 뭐 자연 군생이기 때문에 메비나 금도 국민이로 처음 들어왔습니다. 오리온, 얼큰이, 외두와 군생도 있습니다. 쌍두도 있고, 오리온도 색이 참 맑게 나와서 예쁜 아이입니다. 삼두 군생, 얘도 시세 있는 아이고요. 마디바, 레드 이글. 레드 이글은 불타는 색입니다. 레드 이글. 레드 이글, 밖에서 노숙한 아이가 레드 이글인데요. 요거는 이제 맑게 나왔습니다. 요거는 밖에서 들어온 거예요. 여기다 놓고 가셨는데 얘는 피망 들어가는 스타일, 얘는 맑게 나오는 아이. 그러니까 하우스 안에서 키우면 조금 색이 맑고 깨끗하게 나옵니다. 밖에서 노숙한 아이들은 약간 거칠거칠한데 또 생명력은 강하고요. 스노우바니도 이렇게 예쁩니다. 뽀얀하니 예쁘고 핑크하게 퍼플식으로 색감이 나오면서 얘는 이제 군생 두수가 엄청 좋습니다. 요런 아이는 지금은 좀 작아도 얘네들이 얼굴로 자라기 때문에 또 큽니다. 이렇게 푸짐한 군생도 가격대 있는 아이고요. 라울금 쌍두도 있습니다. 외두도 있고 마디바 외두 얼큰이 프릴 나오는 아이, 얘는 환엽으로 좀 널찍하게 나온 아이, 군생도 다양하게 있고 치아와 금입니다. 자, 금을 잘 찾으시면 나중에 금이 이렇게 입장에 한두 개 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나중에 더 많이 나오면 복눈으로 금이 나오면 <laughs> 대박입니다. 로라 자연군생 리틀쌤 빵빵하게 푸짐한 아이. TM은 이제 수량이 얼마 없습니다. 지금 몇 개야? 9개 남았습니다. 9개. 핑크 샴페인. 아유, 국민이로 핑크 샴페인이 다 나오다니 아주 좋아지는 <laughs> 세상입니다. 얘는 홍등 색감 예쁘죠. 작아도 예쁘고 귀여운 아이 홍등. 이 아이도 국민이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국민이 예전에는 몇만 원씩 했는데 도테랑도 이제 손톱이 예쁜 아이고요. 집시 자연군생 푸짐합니다. 이 아이는 또 세력이 좋고 얘는 두수가 좋고 얘는 브레이브 라인이 예쁜 아이 브레이브 군생 생얼 다양하게 있습니다. 마케베니아 금 뿌리 많이 내린 아이인데요. 마케베니아 금입니다. 이름표는 안 들고 오셔도 됩니다. 이름표를 이렇게 갖고 오시면 다시 꽂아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 분이 이름을 몰라서 구매 못 하시니까요. 이름표는 옆에다가 꽂아주는 센스. 품이라 군생으로 나온 아이. 철화는 다 골라가셨습니다. <laughs> 다 골라가셨어. 제 거 하나도 없습니다. 품이라 자연 군생. 라즈베리 아이스는 무탈한 아이들. 나중에 핑크하게 물들어가면 또 화사하게 예쁘게 보실 수가 있고, 웨스트 레인보우도 국민이 가격으로는 안 들어오는 아이입니다. 지금 외목대로 나왔는데 적심하시면 아니면 군생으로 키워보세요. 저렴하게 나왔다고 <laughs> 하나만 들고 가지 마시고 3개에 5,000원이니까 세 포트 합식해서 보세요. 그게 더 예쁩니다. 연봉 얼굴이 큰 아이 살구미 임금은 하나 나왔습니다. 요거 하나 라울. 얘는 바이올렛 퀸 이제 핑크색으로 나와서 요 아이도 이제 자구 내줍니다. 휘성, 군생, 적성, 긴잎적성, 긴잎이 맞나 싶을 정도로 통통하게 널찍하게 나온 아이 라일락.
구갑기린, 예, 금빛 보는 거예요. 금이에요. 금. 그래도 자구도 많이 내고 있는데요. 지금 핑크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릴리시나 옛날 다육이, 린들레이 금, 스노우볼, 뽀얗게 예뻐지는 아이, 군생, 얘는 핑크 팁스입니다. 핑크 팁스가 가게 나와서 예쁘고요. 나중에 또 이렇게 핑크 이름처럼 핑크하게 물도 들어갑니다. 칼라 악무 푸짐하게 핑크하게 예쁜 아이. 요 아이들은 한 두 포트 한 3개만 합식해도 풍성하게 화사하게 예쁜 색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동자금, 길박음 철화, 파랑새, 러블리 로즈가 얼굴이 너무 예뻐요. 아주 라인이 아주 둥그스름하니 예쁩니다. 얼큰이 웨드와 군생 다양하게 있고요. 쌍두도 있고. 예전에는 쬐끄만 거 하나 꽂아놓고 국민이었는데 이제는 너무 좋게 잘 들어왔습니다. 엘레강스, 조이스 툴루크 금, 얘도 핑크하게 물들면 예쁜 아이고요. 천대 전송, 전동금, 전동금 뽀숑한 아이, 생명력 강합니다. 얘는 누브라. 누브라도 검붉게 물들어가서 참 예쁜 아이인데요. 누브라는 창 종류입니다. 국민이 창. 얘도 시세는 제법 있어요. 옥연도 잘 없는 아이인데요. 옥연은 이게 아마 늘어지면서 자라는 아이기 때문에 적심하셔도 되고, 워낙 늦게 크는 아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잎장 사이에서 자구가 나옵니다. <laughs> 군생으로 키워보시고요. 당선, 용발토. 얘는 팀 전에 들어온 아이입니다. <laughs> 이번에 워낙 좋게 들어와서 얘는 조금 더 키워야 될 것 같고, 팀리드 국민이로 안 나온 아이 지금 두 포트 남아있습니다. 블랙퀸, 얘는 뽀샤시한 아이고, 와, 얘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국민이 가격에 잘 없는 아이입니다. 멀로, 웅동자, 녹금, 카스테리아 금, 얘는 원종 벽어연, 그린 옥선, 하워시아 종류, 홍등, 얘는 녹기란, 레이디스 핑거, 룬데리, 보초금, 얘는 스와베 오렌스, 뽀샤시하게 예쁜 아이, 꽃도 예쁘고 꽃에 향도 있다고 합니다. 호리다 철화, 히아리나, 성자도 눈에 띄고요. 덕양갈매기, 모건 뷰티, 시집가는 처녀, 인디언 콤보. 이렇게 다육이의 이름을 한 번씩 불러주면 또 암기력도 좋아집니다. 기억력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자꾸 아이들 들여다봐야지 이름을 안 잊어버립니다. 올토이, 레드법사, 얘는 미파, 미파, 세포트, 원종 자라고사. 얘는 에게리아, 피치스 앤크림.
피치스 앤 크림을 또 심어보려고 계속 하고 있는데 아직 못 심었습니다. 히아리움, 홍대화금, 룬데리, 티피, 요 아이는 다솔, 성을요. 얘는 해리와스는 지금 4포트만 남아있습니다. 또 나중에 핑크색으로 물들어가면 예쁜 아이입니다. 원종 자라고사, 손톱이 예쁜 아이, 샤이닝 펄. 얘는 아마빌레, 타이니버거. 타이니버거가 묵으면 진짜 예뻐요. 각이 나오면서 앙방지게 예쁜 아이, 히아리나, 엘레강스, 리치아이 금입니다. 우가금, 라즈베리 아이스 있고요. 여기서 앉아서 천천히 햇볕 쐬면서 구경해도 됩니다. 해가 좋아서. 요거는 강파, 얘는 브레이브, 요거는 벤바디스, 이거 매직잼 골드인데요. 지금 매직잼이 요즘에 좀 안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4포트 남았습니다. 그리고 합식해서 달구면 빨갛게 물들고 안에는 이제 금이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금빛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플로레센스, 까라솔보다 더 고급 종자고 예쁜 아이고요. 얘는 팅커벨, 팅커벨도 나중에 핑크하게 물들어갑니다. 아도데스가, 얘가 아도데스인데요. 좀 많이 살아났습니다. 이제 끼어서 생육할 때입니다. 아도데스. 그 다음에 발디도 있고, 루돌프도 보입니다. 루돌프도 보이고, 얘는 헤라 아직 하나 남아있고요. 정량? 루신다? 오, 루신다, 얼큰이 루신다. 블랙스완 에오니움소, 인디언 곤봉, 블루 서프라이즈, 나중에 핑크하게 약간 퍼플색으로 나와서 얘도 예쁜 아이입니다. 환엽이라 예쁘고, 천대전송 루돌프, 저 밑에까지 가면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 쭉 비춰드리겠습니다. 쟤는 멀로가 왜 이렇게 잘 컸냐. 멀로도 눈에 보이고, 베라긴스도 보이고, 레드법사, 얘는 뭐야? 파랑색, 타이니버거 군생도 남아있습니다. 집시도 있고, 그 다음에 말간입니다. 말간, 자연 군생, 얼큰이 외두, 블루 서프라이즈. 여기서 더 진하게 물들어갑니다. 얘도 블루 서프라이즈? 오, 예쁘다. 목대가 아주 실하게 나올 것 같아요. 얘는 조한 다니엘, 얘는 말간입니다. 말간.
아, 얘는 핑크 샤이니 핑크 자라고사. 다육이들이 핑크색으로 물이 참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얘는 스노바인데 얼굴이 조금 큽니다. 삼두 군생, 러블리로즈, 익스페트리아 철화. 얘는 리틀 장미. 리틀 장미가 아주 늘어지는 수형. 롱분에 심으면 예쁠 것 같고요. 흑장미 여기 몇 개, 9개, 9포트 남았습니다. 흑장미, 벽어연, 몰려, 동글동글 몰려도 예쁘고요. 얘는 라울금, 에케문스톤, 얘는 아우무, 소인재 금종자 아직 수량 있으니까요. 요것도 달궈보세요. 예쁘게 큽니다. 예성, 요 밑에도 좋은 아이들 많으니까요. 오셔서 3포트 5,000원, 6포트 10,000원입니다.